자, 넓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넓이는 우리가 앞서서 정적분 개념을 배웠는데요. 정적분 개념은 음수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넓이는 어, 마이너스가 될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서 결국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일 때는 정적분의 값과 같고요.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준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만약에 이렇게 플러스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일 때도 있으면 에스원에다가 넓이의 경우는 어, 지금 이 정적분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 것이 넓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음수가 나올 때는 뭐 마이너스를 붙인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이거는 뭐 정적분 값이랑 똑같고요. 여기서 보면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인데요. 영부터 일까지는 함수에다가 지금 마이너스를 붙인 형태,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는 그대로, 즉 절대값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되어 있는 경우인데요. 이쪽은 물론 이쪽에 함수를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루트 x를 적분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어, 거꾸로 y축을 이런 식으로 잘랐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즉 y에 대해서 적분을 할 수 있다는 얘긴데요. 자, y값은 영부터 삼까지고 지금 이것을 x에 대해, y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면 x는 y제곱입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y제곱을 넣고 dy를 해서 이 넓이를 구할 수도 있다라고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곡선 사이의 넓이입니다. 어, 두 곡선 사이의 넓이는요, 위의 함수에서 아루, 아래 함수를 뺐을 때 이 함수의 정적분을 한 것이랑 같기 때문에 우리가 어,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하고자 할 때는 어, 두 함수의 차, 그리고 뭐 이 중에서는 마이너스 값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 넓이를 구할 때는 결과적으로 절대값을 씌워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즉 이렇게 만나는 점이 있을 때는 이 함수에서 이 함수를 빼야 하고요. a부터 c까지는, c부터 b까지의 경우는 위의 함수에서 아래의 함수를 빼서 무조건 양수가 되게 맞춰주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칭인 경우에는 하나만 구해서 어, 두 배를 해준다라는 어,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물선의 넓이입니다. 이것도 앞에서 했었는데요. 이차 함수의 경우 이 넓이는 어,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을 씌운 거 육분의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다 라고 해서 접근하겠습니다. 앞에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보고 이해하는 것으로 이제 어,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이 차 함수고 일 차 함수랑 만납니다. 어쨌든 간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자체는 지금 이 차에서 일 차를 빼면 이 차 함수겠죠? 그래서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당연히 a가 될 거고요. 그래서 a의 절대값, 그리고 두 만나는 근의 차이의 세제곱으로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에서 이 차 함수를 뺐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이 차에서 이 차를 뺐을 때 둘 다 이 차의 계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A에서 A'을 빼준 절대값이 이제 여기를 최고차항의 계수를 대체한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두 근의 차이의 세제곱을 이제 곱해주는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일 번으로 넘어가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절대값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지금은 이런 절대값과 어, 적분을 한 다음에 절대값을 한 것은 같지 않습니다. 자, 얘는 넓이의 개념이고요. 얘의 개념은 정적분을 한 다음에 결과적인 값에다가 양수를 취해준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한다면요. 플러스는 그대로 나오지만 어, 마이너스의 경우에는, 지금 음수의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계산이 정적분이 됐겠죠. 그 결과값에 절대값을 씌운 기 때문에 어, 큰 값에서 빼주면 이십칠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고요. 자, 이거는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일에서 f dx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 앞에 있는 값은 넓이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원, 사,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투라고, 어, 아, 이게 아니라 넓이이기 때문에 그냥 더한 값이죠. 에스원과 에스투라고 볼 수 있고요. 뒤에 있는 값은 에스원에서 에스투를 뺀 값이라 라고 찾아주실 수 있고, 결과적으로 이 에스투이기 때문에 에스투가 지금 팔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십육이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다시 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지금 어, 약간 평행이동을 좀 활용해서 생각을 해주면 좋겠는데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식에는 플러스 이 하면 되니까 에프엑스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이 쪽으로 평행이동하면 일에서 사까지 dx 하면서 우리 일에서 사까지 요 부분의 적분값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A의 넓이가 칠이라고 했고요. 이 직사각형의 넓이 삼, 삼은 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터 사까지 적분한 값은 십육이라고 구해줄 수 있고요. 여기는 일부터 육까지 함수, 어, 적, 어, 함수이니까요. 그러면 지금 어, 여기 가로의 길이가 오, 세로의 길이가 삼인 직사각형에다가 일부터 육까지 적분한 거는 A라는 부분이 추가돼 있으니까 플러스 칠, 그리고 B 부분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자, 삼을 일부터 육까지 적분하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겠죠? 그래서 플 마이너스 십오라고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이십일이 나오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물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건 도형입니다. 따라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되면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일과 사임을 알 수 있고요. 자, 우리 앞에서 배운 공식에 이용하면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일에다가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의 세제곱에서 육분의 백이십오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어, 지금 인수분해해서 지금 만나는 점을 찾아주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마이너스 이라고 찾아줄 수 있고요. 삼 차니까 이렇게 생긴 모양이겠죠. 그래서 여기와 여긴데요. 그 얘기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이 함수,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 함수 dx 해서 이제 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이 다시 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 어, 선분 씨디의 중점을 꼭지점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넓이를 에스 원, 그리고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길이 같다는 얘기니까요. 여기를 a, 영, 마이너스 a, 영이라고 둔다면 어, 지금 이 이 차 함수는 y는 k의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라고 둘 수 있는 거고요. a는 양수, k는 음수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꼭지점의 좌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어, a제곱 k라고 둬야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에스 원의 넓이 구하면 육분의 일에 육분의 뭐 여기 k니까 지금 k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k라고 둬야겠죠. 그 다음 어, 이 좌표에서 이 좌표 뺀 거니까 이에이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 투의 넓이는 이에이 곱하기 지금 어, 여기 높이는 마이너스 a제곱 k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k, k 없어지고요. 그리고 육분의 팔 에이 세제곱이 분자, 분모는 이에이 세제곱이 되면서 이거 약분하면 삼분의 이라고 찾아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점에서의 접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해줘야겠죠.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 일 대입하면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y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x 플러스 일입니다. 즉 여기서 이것을 뺀 식을 구해줘야 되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것을 이제 새로운 함수라고 놨을 때 이 그래프와 결과적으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요. 삼 차 함수랑 어, 접하는 점에 둘러싸인 넓이 구하고 싶은데 이것은 결과적으로 이 함수에서 이 직선을 뺀 함수인 여기의 넓이와 일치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함수가 이 함수인데요. 어, 이 함수가 지금 x축이랑 만나는 점 찾아보겠습니다. x제곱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하면 이거 묶어보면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랬을 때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적분해라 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는 지금 기함수는 항상 영이 나옵니다. 적분값으로. 그리고 우함수는 y축에 대해서 한쪽만 구한 거에 두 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두 배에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라고 구할 수 있고요. 두 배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세제곱 플러스 x 영부터 일 해서 두 배에 삼분의 이 해서 삼분의 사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삼 다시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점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과 y축, x는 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로 볼록이면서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만나고 있고요. t는 영과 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긴 접선이 있는 거겠죠. 그랬을 때 y축과 x는 어, 이랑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니까요. 이렇게 될 겁니다. 즉, 직선의 방정식에서 어, 이 이 차 함수를 뺀 곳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습니다. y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요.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티가 기울기죠. x 마이너스 t 플러스 사 마이너스 t제곱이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요거 계산하면 이티제곱이니까 t제곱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에 y좌표가 영, t제곱 플러스 사가 되고요. 자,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직, 요거 평행, 아니, 사다리꼴 넓이 보이시나요? 사다리꼴 넓이에서 요 이 차 함수 부분을 뺀 부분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라는 걸 파악하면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서의 함수값도 마저 구해보면요. 이 대입하면 여기서의 y값은 어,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다리꼴 밑변 아래, 어, 윗변 아랫변 더하면 이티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팔에다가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니까요. 곱하기 이에다가 이분의 일 하면, 어, 없어지면서 넓이가 결국 얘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지금 이 부분의 넓이 빼줘야겠죠. 이 부분의 넓이는 이 차 함수기 때문에, 어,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일 이렇게 놓고 어, 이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사죠. 사의 세제곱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지금 이분의 일을 한 절반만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 도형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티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팔에다가요. 요거는 어, 십이분의 육십사이기 때문에 삼분의 십육이라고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고요. 자, 이 이 차 함수는 어, 지금 꼭지점의 좌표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겠죠. 즉, 어, 이, 얘 미분하면 사티 마이너스 사인데 얘가 영이 될 때니까 t에다가 일 집어넣었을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분의 어, 팔이니까요. 삼분의 이로 이제 찾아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곡선이 나왔습니다. 두 곡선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지금 대충 그려봐서 만약에 어, 이거는 이제 정확한 개형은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라고 보는 거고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 해서 어느 점에서 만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영 해서 어, x는 영, x는 마이너스 일, x는 이에서 만납니다. 영, 마이너스 일, 영, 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바로 좀 그래프로 알기 힘들기 때문에 이 뺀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면 조금 더 수월합니다. 마이너스 일, 영, 이 해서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부호를 더 결정하기 쉽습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함수 쓰고요. 요 뺀 함수를 써야겠죠. 그 다음 영부터 이까지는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 함수를 적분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하시면 되고요. 어, 계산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사 다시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 그래서 이거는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도 없고요. 그렇지만 일단은 이해를 위해서 우리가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보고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뭐 절대값 씌운 함수고요. 그리고 이 함수를 어, 평행 이동한 함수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한 거죠. 그랬을 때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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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서 사까지 적분을 하는 건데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는 거 알겠지만 사는 사실 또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더라도 이 적분식을 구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의 넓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차이들이 다 지금 뭐가 될까요? 다 사가 되기 때문에 이 함수에서 위의 함수에서 아래 함수를 빼면 결과적으로는 상수 함수가 될 겁니다. 어디까지냐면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의 상수 함수인데 이 높이가 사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가 육, 그리고 세로가 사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넓이는 이십사라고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예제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보면 어, A와 B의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함수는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 차 함수는 축을 중심으로 대칭이고 결과적으로 여기는 일 대 일의 비율이라고 정리가 되죠. 그 얘기는 지금 여기의 넓이와 여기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가 되고, 정적분으로 생각했을 때 여기부터 넓이와 여기부터 넓이가 같으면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정적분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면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의 좌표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얘 꼭지점의 좌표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될 때 해가지고 뭐 일이 될 때 또는 뭐 이거 정리해서 구해도 됩니다. 자, 그 얘기는 영부터 일까지 어, 이 이차 함수를 적분했을 때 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실제로 적분을 하겠습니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영부터 일 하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되겠고요. 따라서 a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 다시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어, 이 넓이가 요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이등분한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요, 이 넓이, 이 넓이 같다는 얘기고요. 또는 이 세모라는 넓이의 두 배가 전체 넓이가 된다는 얘기겠죠. 어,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번에는 어, 영부터 일까지 주어진 식이, 식을 지금 한번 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이 엑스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x 디엑스를 적분한 것이 두 배의 영부터 일까지 뭐 여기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디엑스라고 풀어줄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식 정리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엑스 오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이분의 일 엑스제곱 영부터 일은 이, 이분의 에이엑스제곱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오분의 일 엑스 다섯 제곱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영부터 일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A값 찾을 수 있는 거겠죠. 자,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